터프곰 미라가 보냈습니다. 마왕, 결혼의 조건? 그런 게 필요해? 마왕 안녕? 있잖아. 내 친구가 대학 3학년 때부터 사귀던 남자가 있어. 물론 나 같은 바람년은 그렇게 오래 사귄다는 것 자체를 이해 못하지만 하여튼 그래서 옆에서 볼 땐 염장이었지만 얼마나 귀여워. 그래서 그러려니 했다? 근데 이제 남자가 나이가 30이고 장손이라서 결혼을 생각해야 될 때가 됐대. 물론 남자 집에서도 서둘렀고. 근데 내 친구한테 여동생이 있는데 그 애가 부모님한테 낱낱이 다 꼬발른 거야. 뭐 학벌 뭐 이런 거. 지만 싫으면 됐지 언니가 좋다는데 그렇게 부모님께 이간질을 해? 나쁜 지집에. 걔네 집 부모님들도 완강하시거든. 그래서 내가 그랬지. 너만 맘 잡으면 네가 결혼 결심했으면 밀고 나가라. 요새 자식 이기는 부모가 어딨냐. 근데 얘가 하는 말이 자기 부모님을 자기가 너무 잘 알아서 포기한대. 앞으로 자기 부모님 보지 않게 될 것 같대. 너무너무 미워질 것 같대. 아무튼 그래서 내 친구는 근 일주일간을 눈물로 지새고 있다. 솔직히 학벌이래봐야 둘이 같은 대학 나왔고 집안이야 내가 잘 모르지만 하여튼 그리고 거기에 남친이 군대 가서 좀 다쳤나 봐. 그래서 오른팔을 못 쓴다고 하네. 헤어질 생각하면서 겁부터 걱정하더라. 혼자 있으면 못도 못 박을 텐데 뭐 이런. 그렇게 걱정되면 지가 같이 살지 그래. 에휴 에휴. 마왕 조건이라 어떤 게 좋은 조건일까? 과연 좋은 조건을 가진 사람하고 결혼하면 100% 행복하다고 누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까? 그러면 못 배우고 못 가진 사람들은 행복하면 안 되는 건가? 그냥 여러 가지로 자신이 없다. 몰라. 그렇게 따지면 난 대학 다니다가 중퇴하고 우리 집 부모님 이혼하고 가진 거 없고 그럼 행복하면 안 되는 거네? 모르겠다. 그냥 세상이 너무 무섭고 힘들어진다. 있지만 근데 마음이 숨 쉴 틈 없어서 아무것도 생각하지 못하게 그렇게 그렇게 바쁘게 살다 보면 그냥 그냥 그렇게 잊혀지겠지? 모르겠다. 정신이 없네. 나도 힘들다. 마왕 나에게 힘을 줘. 내가 터프곰에게 힘을 왜 줍니까 도대체? 헤어진 사람은 터프곰의 친구지 본인이 아니잖아요. 걱정을 해주는 건 좋은데 본인이 무슨 뭐 주저물러 앉아가지고 지금 뭐 징징 짤 이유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자, 결혼의 조건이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결혼의 조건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상담을 하려면 그냥 좀 놀아본 오빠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내가 결혼은 안 해봤지만 주위에 많은 케이스들을 보다 보니 이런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입장이었고, 지금은 냐하하 유부남의 입장으로 결혼을 해본 입장으로 아주 여러분들에게 이제 조금 더 떳떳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어.
결혼의 조건은 반드시 필요해요. 대단히 필요하고, 결혼의 조건 없이 결혼한다라는, 자, 이게 말장난일지 모르겠는데 조건 없이 결혼한다라는 것도 조건이에요. 단지 이제 조건이라는 것이 대단히 결혼해서 잘 따져봐야 되는데, 그런데 그 조건을 따진다라는 것이 그게 나쁘거나 꼴보기 싫거나 속물적인 것이 아니고 그 조건이 획일화되어 있고 속물적인 조건을 따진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눈살을 찌푸리는 것이지, 조건을 따진다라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엄마가 우리 누나를 결혼시키면서 내건 조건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민 갈 놈은 안 된다. 외국 나가 살 놈은 안 된다. 왜냐하면 나는 딸내미 시집 보내는 이 띄워놓고 사는 것만 해도 돌아버리겠는데, 먼데 보내놓고 무슨 뭐 1년에 3번 전화 받고 손주들 낳았대는데 손주들 4살 돼가지고 얼굴 처음 보고 자기는 <laughs> 그런 건 안 된다. 응? 가족이 그래도 사람같이 얼굴을 보고 살아야지. 내 딸내미가 뭐 저 어디 뭐 미국 캐나다 가가지고 거기서 5만 평짜리 정원에다 풀장 놓고 산다고 해도 <laughs> 난 그거 안 돼. 예? 이것도 조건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뭐 정말로 근데 우리 누나가 그 연애를 했는데 정말 정말 좋은 사람이고 둘이 정말 행복할 것 같은데 근데 탄자니아에 살아. <laughs> 그럼 부모 입장에서 뭐라 그러겠어요. 그죠? 행복하여라라고 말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손주가 7살 될 때 얼굴을 처음 보게 되겠지. <laughs> 몰라요. 요즘에는 외국에 유학을 가든 뭐 공부를 하러 나가든 아니면 결혼을 해서 외국에 나가든 1년 사시사철 뭐 친정집 오고 뭐 이런 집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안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특히 젊은 사람들 처음 결혼해서 경제력 갖추고 막 이렇게 고생하다 보면 그 고국 돌아와가지고 처음으로 친정집 엄마 한번 얼굴 보고 껴안고 막 이러려고 그러면 벌써 애들 막 사춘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예전에 이민 간 사람들 경우에는 대단히 많았어요. 요즘도 역시 많은 경우가 그렇고. 자, 그리고 뭐 조건 중에서 우리 집은 내가 외동딸인데 그러다 보면 사위가 우리 집에서 반 아들 자식 구실을 정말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쪽 집에서도 외아들 이런 건 좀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조건. 이건 인간적인 조건이에요. 그죠? 뭐 열쇠를 3개 해오라는 둥, 아니면 대학은 어느 이상 대학을 나와야 되는 둥, 이런 조건들만 조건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집에서는 가령 부모님이 연로하시고 딸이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위를 성격도 좀 상냥하고 좀 곰살맞고 그리고 장인 장모 보고서 이렇게 뻘뚱 이렇게 멀뚱하게 보는 이런 사위가 아니고 이 장모님하고 장인어른한테 에이 저 장모님 이러면서 막 앵기고 이런 아들 비슷한 사위를 참 얻고 싶어 하는데, 자, 그러다 보면 물론 이 경우 다 저 경우다 하고 절대적으로 맞지는 않지만 두 케이스를 하나 보세요. 하나는 남자가 외아들의 호르몬이야. 자, 이런 케이스가 A고 B는 12남매 중에 8째야. 어느 쪽이 좋겠어요? 홀어머니의, 예? 외동아들 하나다. 이런 경우에 그 홀어머니가 또 어떤 성격을 가지고 계신 분이냐에 따라서 그림은 또 완전히 바뀌지만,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언뜻 생각할 때는 맨날 장인 장모랑 이렇게 손잡고 놀러 다니고 뭐 장모님이 뭐 해줬어요 뭐 이런 얘기 들으면은 홀어머니가 이렇게 삐질 수도 있는 뭐 이런 분위기에다가 좀 그럴 거 아니에요? 뭐 이런 경우는 이제 지금 또 듣는 홀어머니들은 또 화내겠네. 아유, 요즘 홀어머니들은 안 그런 케이스도 대단히 많아요. 뭐냐면 아들 하나 혹은 딸 둘 이렇게 홀어머니 키웠는데, 그러다 보니까 당신께서 직접 돈을 벌어서 밖에서 가장 역할을 하면서 애들을 길러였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대단히 사회생활에서 이 딱 자세가 잡혀서 화통한, 그래서 야, 니들은 시집 장가가면 다 따로 살고 그때부터는 엄마랑은 뭐 이러면서 사는 거지, 니들한테 엄마 기댈 일도 없고 엄마한테서 기대지 마, 뭐 이런 화통한 케이스도 있고, 그러니까 사람마다 케이스는 다 달라요. 자, 그래서 결혼의 조건이라는 게 우리 전 세대의 그 부모님들이 이야기하는 조건이 대단히 틀에 박힌 그 스테레오타입의 조건들, 월수, 뭐 심지어 짜증나게 저 고향, 지역 출신, 뭐 이런 거 따지는, 그러니까 입체적이지 못한 사고방식이다라는 거에 대해서 젊은 세대들이 경각심을 품을 이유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는 한편은 그렇게 단순하고 입체적이지 못한 전근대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어른들의 얘기가 딱 들어맞는 경우도 정말로 결혼에서는 존재해요. 특히 아, 그렇게 하면은 그 부분은 싸움 난다. 성격이 그렇게 하면 안 맞을걸. 그런 결혼은 말이다. 보통 일반적으로 오래 못 가더라. 라고 얘기하는 케이스들은 상당히 잘 맞아요. 그러니까 또 그 생활이라든가 오래 살아온 연륜에서 나온 그 지혜를 또 무시할 순 없지만, 또 어떤 때는 너무나 갑갑하게 그 오래 살아온 삶의 지혜를 가릴 정도의 답답한 얘기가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5년, 10년 고생하면 자리 딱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능력 있는 사람 혹은 뭐 능력 있는 여성 이런 사람들보다는 지금 당장 돈 한 푼이라도 뭐 얼마나 더 있느냐 이거를 따지는 갑갑한 경우도 있어요. 사실 우리 주위에 보면 그래서 결혼시킬 때 돈 좀 있다고 해서 결혼시킨 집보다는 능력 있고 비전이 있다라고 결혼한 집이 보면 불과 한 5년, 10년도 지나기 전에 경제력이 역전되는 그런 경우는 참 많이 보는데 당장 일단 눈앞에서 아들내미 딸내미 시집 보낼라 그러면은 당장 눈앞에 가지고 있는 게 그렇게 커 보이는 모양이에요. 터프곰 씨의 친구 케이스니까 터프곰 씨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어드바이스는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마세요. 부모님을 자기가 너무 잘 알아서 포기한다라는 말이 나왔다면 그 두 사람 결혼할 가치가 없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딸내미를 뭐 감금하고 뭐 납치해서 뭐 물고문 불고문 성고문, 딸내미니까 성고문 안 하겠구나. 거꾸로 매단다고 해도 예, 본인들이 마음에 있으면 결혼하는 겁니다. 뭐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 일단 마음에 안 들 때 반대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니, 부모 입장에서도 억울한 게, 아니 그럼 마음에 안 드는 놈을 데려오든 딸이 일시적으로 판단을 잘못한 거라고 생각이 들든 아니면 저 꼴은 못 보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데려오든 무조건 그래 네 결혼이니까 행복하여라라고 말을 하면 아까처럼 그런 불만이 나온다니까요. 우리 부모님은 내가 어떤 남자를 데리고 나오든 그냥 너만 행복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허하세요. 저는 과연 친딸이 맞는 걸까요? 라는 <laughs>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일단 싫다고 반대를 하면 설득을 하고 계기든 뭐를 해야지. 뭐 그런 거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처제를 어떻게 처리를 했길래 그 여동생이 부모님한테 가서 꼬발르고 분위기를 잡쳐요? 물론 모든 남자가 다 그 주변 머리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이런 어려운 상황이면 그럼 남자가 해야 되는 일이 먼저 처제 격파하고 그 다음에 처제의 성원을 등에 업고 엄마 아버지를 공격한다라는 공식 아니야, 공식. 공식. 왜냐하면 지금 이 어려운 결혼의 조건과 이 상황에서 싸우는 분들도 얘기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처제가 있죠? 처제부터 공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처제를 만나서, 왜냐하면 처제가 아무리 영악해도 아직 젊고 낭만 뭐 이런 거를 따질 때고, 그리고 자기 언니하고 결혼할 남자야.
그러면 그거 아세요? 언니가 이 남자를 좋아했을 때는 처제도 이 남자를 좋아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 이렇게 남편으로 배우자로서 말고 인간적으로 호감을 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매는 비슷한 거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는 경우와 또 비슷한 거에 대해서는 몸서리를 치는 정반대의 경우가 이제 같이 공존을 하는 뒤엉킨 존재이기 때문에. 자, 처제를 먼저 공략을 하면서 오빠가 지금 개뿔도 없고 그렇지만 언니 하나만큼은 정말 평생 사랑하고 눈에서 눈물 안 나게 할 자신 있다. 내가 정말 그게 안 되면 뭐 이러면서 눈물로 호소를 하든 붙들든 처제한테 선물 공세를 하든, 그 다음에 엄마 아버지가 반대를 할 때 처제가 옆에서 아, 나는 뭐 그 사람 자세히 알지는 못한데 이렇게 지나가다 내가 어디서 한번 봤는데 사람은 진국이더라. <laughs> 그래, 개뿔도 없으면 처제가 도와줄 수 있는 거는 그 오빠가 그래도 나중에 이렇게 주위 사람들 막 우르르 몰고 다니는 이런 거 보면 뭔가 있는 사람 이런 말도 안 나오면 마지막에 할 수 있는 마지막 한마디 이게 있잖아. 사람은 진국인 것 같더라. 어? 언니 위해줄 것 같더라. 이걸 등에 업고 엄마 아빠를 이제 공략을 해야 되는데 둘이 무슨 죽네 사네 그러면서 군대 가서 남친이 다쳤다라는 얘기면 남친이 나이가 이제 뭐 19, 20살도 아니고, 예? 그리고 군대 가서 그런 경험도 했고, 그러면 세상 사는 그 고난은 뭐 하려고 겪어? 그 고난 겪고 나서도 처제를 가만히 내비둘 거면. 그리고 이건 여성 남성 양쪽에 왜 문제가 있냐면 제가 상세하게 이 케이스를 알지 못하고 이렇게 넘겨짚어서 얘기를 해서 좀 미안하긴 하지만 틀렸으면 말고, 여성 쪽은 엄마 아버지가 반대하는데 너무 살벌한 거 내가 알고 있으니까 내가 미리 포기하겠다 지레 포기를 하고 나오고, 남자는 만일 이 여자랑 정말 결혼을 해야겠으면 결혼이라는 게 둘이 결혼하는 게 아닐진데 둘이 결혼을 물론 최악의 경우에는 냉수 한 사발 떠놓고 양쪽 부모 이 축복 못 받고 집안에서 왕따 되면서 냉수 한 사발 떠놓고 둘이 결혼해서 열심히 참 남들 보기 좋게 잘 살고 애 낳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면서 나중에 부모님께 용서받으리라. 이게 이제 최후의 선이죠. 최후의 선은 이거지. 어떻게 최후의 선이 우리 부모님 내가 알기 때문에 포기한다가 최후냐고. 최후의 선이 냉수 한 사발 떠놓고 결혼하겠다라는 각오가 없으면 그럼 결혼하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남자 쪽에서도 자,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양가 부모님의 허락받고 허락 안 받아도 결혼할 수 있겠지만 기왕이면 자기 색시 될 사람 친정 엄마 아버지한테 마음 편하게 허락받고 우리 엄마 아버지한테 예쁨 받고 이러면서 결혼 생활 하게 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당연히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다시 얘기하지만 왜 처제를 냅둬? 만일 지금 여러분들이 사귀고 계시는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의 언니 처제가 있을 경우에 직접 공략하시고, 오빠 감사합니다. 오빠 감사합니다. 남동생 도움 안 돼. 오빠가 있으면 가서 형님 그러면서 엎어져가지고 여동생을 저에게 주시면 제가 평생 형님의 수족이 되어 형님을 모시면서 충성 다 바쳐 제가 정말 친남동생만큼은 못해도 친여동생보단 잘할게요. 이런 되지도 않는 멘트, 논리적으로 안 맞는 멘트 막 뱉으면서 형님을 붙들고 늘어지고, 이도저도 안 되지? 이모. 안 되면 할아버지. 그리고 자신 있으면 제일 먼저 아버지. 안 되면 엄마. 이런 식으로 주위 사람들을 격파하고 집 앞에다가 텐트 쳐놓고 구슬픈 노래 부르면서 장인어른 뛰어나서 각목으로 때리면 맞고 또 실려가고 이걸 되풀이할 각오가 안 되어 있다. 뭘 믿고 같이 사나 그러면? 참네. 난 우리 장인어른 처음에 허락받으러 갈 때 속옷 내복 입고 두껍게 입고 갔는데 맞을까봐. <laughs> 그러면서 뭐 절대로 오늘은 그냥 그래 사귄다니까 그래 사귀고 결혼은 그러면 한 1년 뒤에나 한 보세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절대로 안 나올 것이다. 승낙이라든가 구체적인 얘기는 이런 얘기를 내가 장모님하고 와이프한테 다 듣고 갔는데 그날로 허락 났잖아. 7분 만에. 내 시계 딱 보고 쟀잖아. 몇 분 만에 떨어지나 보자. 주변 머리 단독 드리블 팀플레이가 안 될 때는 문전 단독 돌파라도 해보는 거고, 안 되면 30m 롱슛이라도 날려보는 거지. 속수무책으로 가만히 있다 당하지 마세요. 인간들이 말이야. 참. 내가 그 7분 만에 승낙 못 떼내려면은 내가 그 사랑 노래 발라드 뭐 이런 거 뭐 하려고 지금까지 만들고 그랬겠나. 참네. <laughs> 아, 이거 상담소 분위기가 좀 이상해 가는데. 자, 노래 한 곡 듣고.